예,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경기남부 경찰 홍보단의 수경 김준수입니다. 근데 오늘 용인 드론 페스티벌, 어, 제가 드론은 잘 몰라요. 사실 뭐 드론을 떠나서 사실 뭐 기계를 친숙하지 않아서, 예. 어, 제가 핸드폰을 쓰는 것도 제 자신이 되게 기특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<laughs> 기계를 잘 다루지 못하는데, 어, 용인 드론 페스티벌 이렇게 와서 사실, 사실 이렇게 의경 활동하면서 어, 다양한 무대에서 이렇게 서 왔지만 정말 무대다운 무대에 서는 게 쉽지 않거든요. 오늘 이렇게 좋은 무대 위에서 이렇게 공연하는 것만으로도 참 만족하고, 어, 또 여기에서 뭐 많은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참으로 어, 기쁩니다. 여러분도 즐거우시고 기쁘시죠? 네, 어, 또 하나 저는 또 따로 기쁜 일이 있는데, 제가 이제 사실 군복무 중이에요. 이제 의경으로서 군복무 중인데 제가 이제 전역이 어, 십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. 어, 정말 어, 전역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 했을 때도 뭔가 뭐 와닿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뭔가 그렇게 아직까지 피부로 와닿는 느낌은 아닌데 이제 정말 이 텐이 되니까 내일은 이제 한 자릿수예요. 근데 듣기로 오늘 아까 여기 뭐 군인분들이 왔다는데 맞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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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이는데 있구나. 아, 지금 있네. 어, 제가 염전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, 어, 우리 군인분들 먼저 가겠습니다. 어, 십 일밖에 남지 않아서 부득이하게 어, 좀 사실 뭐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군인분들이 있을 줄 몰랐어요. 정말 몰랐는데, 어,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 계신 분들도 여기, 어, 군인분들도 어, 하루빨리 저같이 이렇게 너스레를 떨면서 어, <clears throat> 또 저의 후임분들도 저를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거든요. 네, 그런 날이 금방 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, 어, 또 마침 잘 된 것 같아요. 여기 저 또한 이 노래를 들으면서 해왔지만 또 여기 군인분들을 위해서도 참 좋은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고, 뭐 그, 그게 아니더라도 사람이 살면서 살아가다 보면 참 이 노래가 어, 매번 힘든 순간에 저는 되게 힘이 됐던 노래거든요. 여러분들에게도 어, 힘든 매 순간마다 어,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으리라 어, 힘이 되시라는 뜻에서 어, 두 번째 곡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오르막길 네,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세요.